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대출을 받은 이유가 거의 어머니의 권유이고 대부분 어머니가 사용을 하였습니다. 대출을 받아 어머니에게 이체되고 어머니가 생활비 등 사용을 하셔서 정상적으로 소비한 대출금은 소비로 인정을 받고 어머니가 현금 인출하여 도박을 한 자금에 대하여는 청산가치에 반영하여 개시결정 받았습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경기도 평택시에서 거주하는 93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평택시 현대캐피탈, 스마트저축은행, 한국장학재단, 우담자산관리대부, OSB저축은행 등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3,917만 9,169원이며 이자 396만 6,848원, 합계 4,314만 6,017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보험 20,742원 있으나 보험은 150만원까지 공제됩니다. 임차보증금 500만원 있으나 평택시는 2,300만원까지 면제 재산이 됩니다. 어머니에게 넘어간 대출금 중 1,336만 8,650원의 사용처를 소명하지 못해 청산가치에 반영하고 2분 후 청산가치 합계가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6개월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평택시의 관할 법원인 수원지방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부모님과 동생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와 어머니의 도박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37만 2,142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16만 6,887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120만 5,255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2분 후 원금 변제율은 100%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